안녕하세요, 대장입니다. 오늘 7월 21일 수요일이고요. 아직 장 전입니다. 지금 현재 녹화 시간은 7월 20일입니다. 네, 그래서 현재 지금 제가 미국 증시를 확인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현재 유럽 증시들은 좋은 흐름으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번 조정이 크게 하락은 더 이상 없을 것 같고 소폭 하락은 조금 있을지언정 수요일 내지 목요일쯤이면 다시금 반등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해드린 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영상들 이렇게 보시면 각 종목들마다 해서 제가 선정을 했었고 했던 종목들, 유심 있게 보고 있던 종목들, 강력하게 추천했던 종목들, 이런 것들은 이제 어제 급등을 보여줬던 종목들도 더러 있습니다. 네, 그래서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종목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코스피 종합 차트입니다. 네, 어제 61선을 뚫고 내려왔다가 다시금 올라와주는 모습으로 해서 마감을 했는데요. 기존에 있던 지지 라인들을 다 뚫고 내려와서 큰 하락이 있었었죠. 네, 그래서 기존의 지지 라인들을 저항대를 바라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그 저항대를 뚫으려고 하는 시도가 이번 주 중에 이뤄지지 않을까 해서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조금 희망을 갖고 매매하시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 주면 카카오뱅크, 네, 상장일인데요. 그래서 몇 종목을 이렇게 들고 와 봤는데요. 지분율을 안 볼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자회사죠. 카카오 같은 경우는 31.78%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좀 주시 중입니다. 지난 영상도 이렇게 보시면 제가 16만 7천원, 16만, 17만원 선 해서 이렇게 32%의 수익을 보고 나왔다라는 영상도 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도 이렇게 돌아보시면, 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도움이 좀 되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저희가 5월 달부터 해서 좀 수익을 봤던 부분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4월 달이었군요. 네, 4월 달, 5월 달 이 정도 해서 수익을 좀 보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하고, 5월 달쯤 들어와서는 네, 소폭 마이너스를 보고 손절 처리한 경우도 있었고 그랬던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지분율은 31.77%예요. 0.01% 차이뿐이 안 납니다. 네. 그래서 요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는 KB금융. KB금융 같은 경우는 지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다소 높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9.35%. 네. 지분율은 조금 변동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아까도 그 코스닥 종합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렸지만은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지지라인들을 다 뚫고 내려왔어요. 그리고선 저항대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항상 시장은 변동성이 좀 많죠. 해서 그 변동성을 우려해서 오늘 주시를 하다가 호가창을 좀 유심히 관찰을 한 후에 보고서 이제 이 모든 저항대를 뚫을 수 있는 그런 여력의 그 매수세가 들어온다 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볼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 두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좀 보시면 좋을 만한 종목들이 그 디지털 관련주죠. 디지털 화폐 관련주. 네, 지난 시간에도 한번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조만간 이제 이제 카카오뱅크 뭐 이렇게 상장이 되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 종목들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한네트라든지 지금 제가 찾을 수가 없는데 <laughs> 네, 죄송합니다. 가끔 이래요. 어디로 갔니? 네, 여기 있네요. 네, KCT라든지 한네트, 네, 한국전자금융, 셔틀뱅크, 한빛소프트, 네, 이런 종목들 한 요 정도까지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호가창을 좀 유심히 지켜보시다가 그래서 그 강한 매수세가 들어온다 싶으면 먼저 그 권해드리는 거는 항상 단타로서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장이 아직 뭐 오늘 뭐 힘이 좋을 것 같다, 뭐 기대감이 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지금 아직은 코로나 확진자들이 오늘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한 1,500명 이상 나올 것 같은데 어제 저녁에 이제 6시경인가 해서 뭐 한 1,400명 정도 선으로 이렇게 집계가 됐던 모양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말씀드리면서 그 코로나 관련주죠. 치료제. 네. 지난 영상에 한번 언급을 드렸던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죠. 그래서 우리 회원분들께도 이렇게 리딩을 좀 드렸던 부분인데, 셀바 삼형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네. 그래서 그 현재 그 우리 몇 분 회원분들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지금 홀딩 중입니다. 뭐 존버 중이죠. 네. <laughs> 그래서 그 전에 그래서 큰 수익을 보고 나왔었다라는 이렇게 영상도 올려드린 바 있습니다. 많게는 이제 80%에서 100%를 조금 못 채워드려서 좀 뭐 죄송스러웠다라는 뭐 이런 영상을 좀 올려드린 바도 있습니다. 네. 그 카톡 내용도 다 그대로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지난 영상에 뭐 3개월이 지나면 리셋을 한다 했는데 왠지 그 남겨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4월 7일부터 아직도 리셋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필요한 자료, 필요한 뭐 증거물 원하신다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존버 중이고요. 물을 이제 두어 번 탄 상태예요. 2차까지 탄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오늘 좀 상승을 보여줘서 그래서 지금 보합권에 지금 들어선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치료제 관련주이기도 해요. 그래서 임상 중이고요. 그 밖에도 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삼형제들 병합 하나로 합쳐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뭐 언급을 드렸던 부분도 있습니다. 아직 근데 그 뭐 언제가 될지 그 합병설이 없어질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장담은 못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저런 내용들이 있었다라고만 말씀드릴게요. 네. 그래서 요 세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밖에도 오늘 좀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랑 비대면 관련주, 네, 이런 위주로 좀 더 볼 예정입니다. 진단키트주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휴마시스라든지, 수젠텍, 네, 진매트릭스, 랩지노믹스, 네, 이런 식으로 좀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해서 볼 예정이고요. 그래서 그 아직까지 우리가 그 진행 중인 종목들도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어제 말씀을 드렸던 뭐 STX 중공업이라든지 그리고 대호 AL 인스코비는 진행 중이고요. 네. 그리고 AJ 네트워크스, 네, 진행 중입니다. 휴맥스 같은 경우는 언급을 안 드렸었는데요. 살며시 이렇게 진입을 해보려고 했는데 기회를 좀 못 잡았어요. 그래서 오늘 장중에 지금 차트 흐름상이 지금 상승세가 지금 꺾이지 않고 횡보가 상당히 길었습니다. 네, 횡보가 길었던 상황이고, 이것도 코로나 이제 수혜 관련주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네, 그래서 그 오늘 장중에 진입할 수 있으면 진입을 해볼 예정입니다. 네, 삼보토고는 말씀드렸었죠. 네, 위험하다. 네, 그래서 그 장중에 뭐 이렇게 잠깐 잠깐 오를 수도 있지만 조심해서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태림 포장이나 대형 포장 뭐 이렇게 지금 현재 진행 중이고요. 그래서 이런 관련주들도 코로나 관련주들도 좀 지속해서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오늘 말씀드린 셀트리온 뭐 이렇게 삼형제들, 그리고 한국금융지주, KB금융, 네, 그리고 아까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 네, 그런 거 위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는 여러 개 좀 시간적인 아니면 이렇게 조금 더 보실 수 있는 여러 개 되면 진단키트 관련주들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도 좀 날이 더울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건강들 많이 유의하시고요. 오늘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